이달 개봉을 앞둔 영화 어쩔 수가 없다로 3년 만에 스크린으로 돌아온 박찬욱 감독.
미국에서는 해고를 도끼질한다고 그런다면서요. 한국에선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넌 뭐가지야?
무엇보다 이 작품은 거장 박찬욱 감독과 충무로의 대표 배우 이병헌 씨의 만남으로 화제를 낳았는데요. 2000년 그들에게 수많은 트로피를 안겨준 영화 공동경비구역 JSA로 처음 인연을 맺은 이후 2004년 3개국 감독들이 함께 만든 옴니버스 영화 3 몬스터를 거쳐 무려 21년 만에 어쩔 수가 없다로 재회한 두 사람.
어릴 적에는 사실 그냥 내 거 하느라고 거기 그것만으로도 너무 벅차고 힘들고 다른 감독님들과 이 차별화되는 어떤 점들을 딱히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었는데 오랜만에 20 몇 년 만에 감독님을 만나서 작업을 하는데 아, 정말 저렇게까지 신경을 많이 쓰고 디테일하게 모든 것들을 다 관할을 해야 되는구나.
세월이 흘러서야 박찬욱 감독의 디테일한 연출력이 눈에 보였다는 이병헌 씨는 이에 지지 않고 명연기를 펼쳤죠. 그런데 영화 제작 당시 무엇이 가장 힘들었냐는 질문에 이병헌의 많은 질문들에 다 대답해야 하고 쏟아내는 아이디어들을 경청하느라 힘들었다며 농담 섞인 말을 한 박찬욱 감독.
병헌 배우가 각본을 읽고 이 작품을 하겠다 말겠다 답을 하기도 전에 제일 먼저 한 질문이 웃겨도 돼요? 라는 거였어요. 제 대답은 웃길수록 좋지 였어요.
알고 보면 개그 콤비나 다름없는 이 둘은 이번 영화의 홍보를 위해 예능 프로 동반 출연까지 감행했는데요. 앞으로도 박찬욱 감독, 이병헌 씨의 조합 스크린에서 자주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